이사벨 여러분 반갑습니다. 과거에 영화에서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옥상으로 올라와 그리고 17대 1로 싸웠다는 전설적인 얘기. 지금은 그러면 큰일 납니다. 1대 1도 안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가진 자존심 때문일까요? 누군가에게 지기 싫고 멋져 보이고 싶은 생각에 할 수만 있다면 화려한 퍼포먼스에 집착하곤 합니다. 오래전 노래 중에 연극이 끝난 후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노랫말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배우가 혼신의 힘을 기울여 연기를 하고 객석에서는 열광적인 환호를 하지만 연극이 끝나면 배우인 나만 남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런 듯 합니다. 엘리야라 이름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보고 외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유일신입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바알에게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엄청난 대결을 요청합니다. 열왕기상 18장 19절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이세벨은 당시 왕비지만 바알과 아세라 신을 주관하는 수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모인 곳에서 엘리야가 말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4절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850대 1의 기도의 싸움이 성사되었습니다. 말이 됩니까? 850대 1. 그런데 오늘은 850대 1이 주제는 아닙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관계를 중요시 생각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사람과 사람의 관계. 그런데 엘리야는 마치 연극 무대에 선 배우처럼 화려한 퍼포먼스로 백성들의 마음을 돌리고자 했습니다.
850대 1의 기도의 싸움은 완벽하게 엘리야의 승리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는 패배 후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엘리야는 850대 1의 기도의 싸움이 끝나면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백성들은 화려한 퍼포먼스에 환호했지만 연극이 끝난 후 모두 자기의 길로 돌아갔습니다. 왕비 이세벨의 기세는 꺾일 줄 몰랐습니다. 열왕기상 19장 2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엘리야가 화려한 퍼포먼스 후에 얻은 결과는 이세벨에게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결국 엘리야는 엄청난 기도의 능력자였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야 할 한 개인일 뿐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아직 잘 몰랐습니다. 자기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변한 것이 하나도 없고 죽음 앞에 자신이 놓였다고 하나님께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형편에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19장 13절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선 나를 원하십니다. 내게 맡기신 사명, 그것에 집중하고 당장은 변할 것 같지 않은 상황에도 묵묵히 내 길을 걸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나와 만나주시고 또 다른 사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말씀을 들으십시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화려한 퍼포먼스, 기도의 능력자 엘리야가 850대 1의 기도의 싸움이 끝나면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너만 있으면 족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으면 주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합당한 사명을 주시고 우리는 그 사명을 완수하면 됩니다. 이사벨의 몸은 귀한 자녀들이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